중국어를 통해 능력치가 하나 더 늘어나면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늘어나고 또 특히 다른 나라의 언어를 아는 것이 소통에서 주도권을 얻고 또 나만의 경쟁력을 높이는 길이더라고요. 가벼운 중국어 회화를 통해 여러분의 60일이 더 의미 있어졌으면 좋겠어요. 나의 가벼운 학습지 중국어 강사 손지오입니다. 솔직히 고백하자면 중국에 대한 편견 갖고 있었어요. 그러다 중학교 때 이 편견이 깨지는 계기가 생기는데요. 제가 시 대표로 중국의 한 도시에 방문하면서 홈스테이를 하게 됩니다. 제가 실제로 만난 중국 사람들은 츤데레 좀 <laughs> 정말 따뜻하더라고요. 그때는 중국어를 잘 몰랐기 때문에 어떤 작은 디테일, 행동 하나하나를 섬세하게 관찰해야 소통이 됐거든요. 그런 과정 속에서 저는 좀 더 중국 친구들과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중국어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누구나 중국어를 시작할 때 한자를 보면 으 이럴 것 같아요. 저도 중국어 처음 시작할 때 이 한자 때문에 마음의 <laughs> 장벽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 그 첫발 떼기가 좀 어려운데 중국어의 한자는 간체자라고 해서 복잡하게 생긴 한자들을 좀 간결하게 바꿔줬거든요. 그래서 처음 100개 외우는 게 어렵지 그 뒤로 살을 붙여서 외워주면은 또 이만큼 쉬운 게 또 없더라고요. 그렇게 한자하고 성조까지 공부하다 보니까 좀 쉽게 발음을 뱉을 수 있는 저만의 노하우도 생기게 됐습니다. 저는 중국어를 공부를 할 때 어떤 단어를 외우면 한자도 외우지만 그 안에 성조도 외우고요. 또 이게 어떻게 쓰이는지 회화에서 꼭 응용해 보려고 했었어요. 선생님과 함께 어떤 패턴을 배우면 그거를 직접 꼭 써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저만의 노하우를 쌓다 보니까 어느새 말하기 대회 1등, 중국어 전문 아나운서, 그리고 이번에 <laughs> 여러분과 함께 만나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회화 패턴은 초급 30강, 중급 30강, 총 60강으로 60개의 패턴을 공부합니다. 이 패턴을 응용하기 위한 다양한 예문을 또 함께 다루고 있어요. 구어체 표현을 위한 팁, 그리고 또 요즘 중국 영화, 드라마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성덕의 길 걸으시라고 <laughs> 저희가 드라마 대사도 좀 다뤄보면서 수업 끝나고 나면 드라마 보시면서 들리실 수 있게 중국인들이 잘 쓰는 말들 엑기스만 뽑아 뽑아서 전달해 드립니다. 하루 10분 이상 중국어 학습에 투자하기 어려운 분, 혹은 중국어가 어렵다는 편견을 갖고 계신 분, 짧은 시간 안에 빠르게 중국어 회화 실력을 키우고 싶은 분, 아님 중국 현지 용어, 그런 표현들을 좀 배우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언어는요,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 5분 저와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